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지금은 챔피언 1리그전 5라운드고요. 이번 판은 승리가 거의 확정된 상황이라 남은 공격들 편하게 사용해보도록 할게요. 네, 처음으로 들어가 볼 배치고요. 공격 조합은 제가 이번 리그전에서 좀 꿀을 빨고 있는 인페르노 드래곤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설계는 먼저 3시 쪽에다가 로켓벌룬 3마리 넣어주면서 대공포까지 잘라줄 거고요. 여기다가 일렉용을 한 마리 넣어주면서 이쪽 라인 길 정리를 해줄 겁니다. 그리고 11시 쪽 대포에는 벌룬 2마리 넣어줄 거고요. 본대 인페르노 드래곤 파트는 요렇게 12시부터 1시 라인에서 쭉 들어가면서 전투비행선으로 홀이랑 싱글임페까지 날려주도록 할게요. 아 맞다, 여기 방출기들은 번개로 미리 잘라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인드파트 초반 진행 루트를 보면은 해골을 쓰기가 괜찮아 보이죠? 여기다가 먼저 해골 쓰면서 투석기 역으로 빼주고, 여기다가 해골 쓰면서 퀸이랑 싱글임페 역으로 빼주고, 여기다가 해골을 쓰면은 모놀리스 역으로까지 빠질 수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게 초반을 좀 해골로 버텨주면서 후반은 여기 멀티임페 얼려주고 뭐 투석기 얼려주고 이런 식으로 대처하면서 마무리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공격 들어갔고요. 먼저 번개로 방출기 자르고 시작하겠습니다. 방출기 날려주고 로켓벌룬 3개로 대공포까지 정리, 일렉용으로 길정리 들어가고요. 좋아요. 여기 대포 쪽에도 벌룬 2마리 넣어서 잘라주겠습니다. 아, 오케이, 잘리죠? 나이스. 이러고서 이제 인드 파트 투입 준비하면 되는데, 해골 써주면서 벌룬 2마리 인드 쭉 드래곤 라이더 넣고요. 전비 넣고 워든 무적 써줍니다. 그리고 해골 한번 더 깔아주면서 분노 얼음 홀 쪽에서 싱글임페 쪽에도 해골 한번 이어줄게요. 이쪽 싱글임페 한번 얼려주고, 자, 한 번 더 해골. 해골은 좀 아낌없이 사용을 해줍니다. 이제 킹퀸 파트 모놀리스 잘라야 되는데, 모놀 자를 때 얼음, 아 늦었다. 투명타워 발동해버렸어. 요게 좀 변수인데요? 이러면 얼음 다 써야 되나? 얼음 다 쓰자. 인드 터지는 것보다 모놀 자르는 게 중요해. 오케이, 지금 잘라주죠? 나이스. 남은 거 이제 해골 하나. 스펠을 좀 많이 쓰긴 했습니다. 아, 잠깐만. 로챔을 이쪽에 넣어주면서 킹스킬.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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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직 참아. 투석기 쪽에다가 해골 써면서 로챔이랑 이렇게 도구로 잘라주고요. 여기서 챔 스킬. 아, 싱글임페, 아, 저 멀티임페를 결국 못 잘라서 변수인데요? 이게 안 되나? 야, 인드 다 죽었어. 중간에 그 모놀리스랑 투명타워 한번 못 얼린 게 약간 좀 사고가 났습니다.
미쳤다. 저 멀티임페, 아우 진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네, 두 번째로 들어가 볼 배치는 센토올 맵이고요. 정말 마지막으로 6번 길지진 타이탄 1차 조합 한 번만 더 써보려고 합니다. 설계는 모놀리스랑 워든 그리고 법사타워 쪽을 6번 길지진으로 날려줄 거고요. 전체적인 타이탄 병력들은 12시부터 3시 라인에서 그냥 일자로 쭉 넣어줄 건데 바바킹을 3시 쪽에 붙여주고 마녀 2마리는 12시 쪽에 붙여줄 겁니다. 그리고 퀸이랑 워든, 통발은 가운데로 갈 거고요. 이런 식으로 정말 단순하게 해서 공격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번개부터 사용할게요. 자, 지진 번개 날려주고요. 12시 쪽에 마녀 먼저 깔아주고 자, 해놓고 타이탄 가운데에 얼굴 넣고 타이탄 쭉 킹, 퀸, 워든, 통발 들어갑니다. 월버 한번 써주고요. 무적 그냥 이번엔 빠르게 쓸게요. 잠깐만, 분노 한번 깔아주면서 투석기 한번 얼리고요. 클성 병력은 얼골에 슈미? 바바킹 쪽에다가 헌터 한번 넣어주고 다시 홀 한번 얼려주고 퀸 쪽에다가 로챔 붙이고 중앙에서 분노 얼음 한번 참아줍니다. 버텨냈죠? 근데 퀸이 왜 절로 또 빨려 들어가지? 이거 퀸 스킬 그냥 때려야겠다. 투석기까지 날려줍니다. 이제 얼음 하나 남았고요. 로챔 스킬로 마무리를 해야 돼. 헤드헌터는 그냥 길정리로 쓸게요. 자, 이번 거는 그래도 될 것 같은데 느낌은? 근데 원래 이런 조합이야. 약간 무지성으로 들어가면서 타이탄의 엄청난 깡체력으로 완파를 만들어내는 조합인데 요즘에 계속 실패를 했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드디어 완파가 나옵니다. 법사타워 얼려주면서 잘라주고요. 이제 방타 없죠? 외곽 쪽에도 건물 안 남아있고요. 오케이, 완파 완파. 이번 리그전에서 두 번 실패해갖고 정말 버리려고 했었지만 <laughs> 마지막에 다시 부활해주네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가볼 배치고요. 막판은 역시 그냥 제 파밍 조합, 일렉용 슈미복제 조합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요게 제일 세긴 해. 웬만한 배치 다 부실 수 있는 조합이긴 하거든요. 설계는 먼저 아래쪽 방출기를 번개로 날려주면서 이 대포 쪽에다가 로켓벌룬 3개 넣어서 대공포까지 잘라줍니다. 그리고 여기 라인은 베드로 잘라줄 거고요. 그 다음 12시 집합소 쪽에다가 일렉용 한 마리 넣어주고 본대 일렉용 파트는 여기서 이렇게 쭉 한번 넣어보려고 해요. 그러면서 전비 넣어가지고 홀이랑 모놀리스, 클성 쪽을 또 날려줄 거고 마지막은 영웅 파트 잘 써가면서 완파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방출기부터 날릴게요. 번개 두방. 안전하게 벌룬 넣고 로켓벌룬 3마리. 확실하게 대공포까지 날리고요. 베드 길정리. 오케이, 대공지라도 하나 뺐다.
길정리 이제 슬슬 되고 있고, 일드 넣어주고 들어갈게요. 쭉 전비 넣고 워든, 여기서 무적, 일드 쪽에다가 분노 한번. 여기서부터는 전비 파트 집중. 내려주면서 복제를 왜 먼저 썼지? 아, 분노를 먼저 써야 되는데. 어쨌든 그냥 합니다. 홀 잘라. 나이스. 오케이, 토네가 발동됐지만 늦었죠? 투명 하나 아낄까? 아끼는 것도 좋은 판단 같긴 한데 우선은 아껴주고요. 킹퀸 파트가 여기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렉용을 좀 살려보자. 이게 좋은 판단이었기를. 이 대공포 자르면 일렉용 좀 살겠죠? 그리고 분노타워가 발동이 됐지만 저거 끝날 때쯤에 본대 병력들이 도착할 것 같고요. 로얄 챔피언 아직 있습니다. 분노타워 아직 살아있네. 아우, 빨리 좀 끝나라. 킹스케 눌러주고 얼굴 로챔, 아니 얼굴 타이탄, 그리고 월브 퀸을 얼립니다. 퀸까지는 잘랐고요. 이제 마지막에 로얄 챔피언인데 지금 넣어주고 아처 붙이고 로챔으로 투석기 구간 임페 하나 잘라주면 돼. 그러면 완파할 수 있다. 가고 있죠? 그냥 투명 아낌없이 씁니다. 로챔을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날렸고, 잠깐만, 멀티임페를 또 못 잘랐는데? 채마 왜 그래? 아, 그래도 이건 되겠다. <laughs> 아, 진짜 설계 열심히 한 다른 공격들보다 이런 무지성이 더 완파가 잘 나온다는 게 충격적이긴 합니다. 그만큼 진짜 슈미 복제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도 402완파로 마무리!